저의 배가 너무 고팠던 나머지 오자마자 바베큐 준비를 하고 있어요. 이렇게 그냥 호일 덮어가지고 바로 쓰면 되더라고요. 편한 것 같아요. 일단 양념을 다 해놓고 빨리 준비해서 먹어야 되겠어요. 놀러와서 너무 너무 기분도 좋은 것 같아. 빨리 이게 뜨거워져야지 고기를 올리던지 말던지 할 텐데. 신난다.
와, 진짜. 감자 드실 분?
음. 배불러 죽겠다. <laughs> 너무 잘 먹었다. 너무 잘 먹었는데 너무 많이 먹었어. 아, 그냥 저거를 싸가지고 가서 저녁까지 어떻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으면 저녁에 김치찌개를 해먹자. 시간이 되면 밤에.
아니면 그냥 저녁에 라면 끓여 먹을 수 있으니까 그때 그냥 살짝 구워서 먹으면 되지.
음, 그때 그냥 뭐. 근데 막 토끼가 완전 자연이다. 진짜 예뻐. 뭐야. 진짜 예쁘다. 와.
새도, 새도 너무 예쁘게 울어.
그러게. 방금. 대박. 타우포의 중심가. 지금 너무 그 숙소에 벌레가 많아가지고 산책하고 나서 마트 와서 이거 사러 왔어요. 모기약. 모기약은 아니고 벌레 죽이는 약? 스프레이? 상큼한 게 먹고 싶어가지고. 아이스크림. 지금 꽂힌 건 이 레몬 소벳 저건데 너무 뭔가 많아가지고 지금 에이, 먹고 자야지. 지금 동생들 자는 사이에 아침에 좀 일찍 일어나서 산책 좀 주변에 하려고 일어나서 나왔습니다. 너무 막 짠 거를 먹고 술 먹고 잤더니 얼굴이 아주 그냥 나가고 있는데, 여기 되게 특이한 게 이 이렇게 약간 빌라 형식의 복층 아파트가 있어요. 근데 어제 밤에 보니까 이게 복층이고 층고가 되게 높아서 집이 엄청 멋있더라고요. 여기가 비긴스입니다. 엄청 물이 엄청나게 맑거든요. 얘는 바닥이 보여요. 엄청 맑아. 보트가 진짜 많아요. 돈 많은 사람이 많은가 봐. <laughs> 되게 호수가 엄청 커가지고 바다 같다. 와. 이거 만약에 타우포 놀러 오시면은 이거를 생각을 해서 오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름은 빅토리아스 키친 앤 네, 캐러멜이랑 이렇게 주네요. 좋은 듯? 커피 마시고 돌아다니다가 보는데 여기에 한국마트도 있어요.
또 호수마을. 어제 저녁에 봤던 데인데 지금 다시 한번 와봤어. 물이 진짜 맑다. 근데 장난 아니다. <gasps> 어떻게 이게 빛이냐? 대박이다 진짜. 와. 물, 어머 어머. 어, 뭐가 있었어. 잘 가. 가. 아, 무서워. 우는 거 무서워. 쟤 무서워. 무섭게 울어. 뭐야. 왜 울어. 뭐야? 아, 이거. 필하고 에스씨
Take out the nozzle?
모양 끝. 이십일 리터에 어, 아, 아, 사십오 불? 호수 바로 앞에 이렇게 먹을 거랑. 응.
돌아서 먹고 싶은 게 애들 놀이터도 저렇게 해놨네.
응. 아, 그래?
놀이터 완전 밑에 있네.
음. 됐다.
아니야, 지금 아임메리카노야. 각성해야 돼.
너무 맛이 없어, 라떼가. 뭐지? 저희가 지금 타우포 맞은편 호수 앞에 있는 건데 우리는 I love 타우포 사인을 찾고 있는데 지금 보이지가 않아요? 타우포 호수 앞에 이렇게 쫙 레스토랑들. 이거 완전 바다 같은데? 호수가 아니라 이게 어떻게, 이게 어떻게 호수야? 겁나 커. <gasps> 저기 뒤에 엄청 멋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후카폭포에 도착했습니다. 자, hukafalls 도착! 보자. <gasps> 물 색깔 좀 봐. 대박. 뭐야? 뭐야 이게? <gasps> 대박이다. 이게 액티비티 중에 여기서 래프팅을 하는 게 있거든요? <gasps> 야, 물색 좀 봐. 장난 아니지? <gasps> 대박이야! 뭐야? 떨어지면은 진짜 완전 바로 죽겠다. 와. 오. 여러분. 와우. 여기가 진짜 파래. 너무 신기해.
나는 약간 캐리비안베이 파도스 같아.
아, 어, 약간 인공적으로 만든 느낌이야.
오션월드 파도스.
어떻게 이렇게 파랗고 예쁠 수가 있지? <gasps> 어머, 어머, 어떻게 물색이 이래. 너무 신기해. 어머, 어머. 너무나도 자연인걸요.